공직선거법 위반 항, 사건 항소심에서 당선 무효형을 선고받은 홍남표 창원시장이 시민들에게 머리를 숙였습니다. 민생을 더 챙기고 대법원 판단을 기다리겠다고 밝혔는데요. 시정 공백이 우려되는 가운데 민주당은 홍 시장의 사퇴를 요구했습니다. 이 소식은 윤경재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일 심의 무죄 판결이 열 달 만에 유죄로 뒤바뀐 다음 날, 홍남표 창원시장은 시민들에게 심려를 끼쳐 송구스럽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. 백만 창원시정의 수장이 당선 무효형으로 직을 잃을 위기에 처하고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 등 홍 시장의 사법 리스크가 현실로 나타났다는 안팎의 동요에 직접 입장을 밝힌 겁니다. 홍 시장은 개인의 문제와 상관없이 창원시정을 차분하게 운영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
시민들의 일상에 불안과 불편이 없도록 민생을 더욱 세심하게 챙기며 창원의 미래를 위해 추진하는 사업들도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챙겨 나가겠습니다.
홍 시장은 진실을 밝히기 위한 진지한 노력을 하겠다며 대법원에 상고했다고 밝혔습니다. 반면 더불어민주당 측은 시정 혼란을 야기하고 시민들에게 상처를 입힌 점에 대해 홍 시장의 사죄와 사퇴를 촉구했습니다. 연일 계속된 수사와 재판으로 시정 공백이 우려되고 그 피해는 시민들의 몫이라는 겁니다.
지금 당장 시장직을 사퇴하십시오. 사퇴만이 비정상적인 창원시정을 정상으로 돌리는 길이며 창원 시민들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입니다.
홍 시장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임기 시작 다섯 달 만에 기소돼 민선 팔 기 임기 삼분의 이가량을 보냈습니다. 지역사회의 관심은 대법원 선고 결과로 쏠립니다. 창원 국가산단 미래 오십 년, 원전 방위산업 부활, 장기 표류하는 대형 민자사업 등 지역 현안이 추진 동력을 잃고 표류할 가능성도 제기되기 때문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윤경재입니다.